안녕하세요. 아, 어울러입니다. 어, 오늘은, 오늘도 뭐 섬이라고 하면 섬이어야 되겠죠? 보시면은 어, 놀이공원입니다. 놀이공원. 어, 이쯤 되면 뭐 어딘지, 어딘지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월미도입니다. 월미. 인천 왔습니다. 월미도. 오늘 또 여기서 혼술 어, 여행 왔고요. 혼술 먹으러 왔고요. 음. 일단 가는 길에 어, 놀이, 놀이동산 있어가지고 어, 일단 들려봤어요. 날씨여가지고 어, 간단하게 일단 맥주 한잔 먹으러 어, 먼저 이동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이 차로 가려고 예정인 어, 포차입니다. 지금은 뭐 날씨여가지고 지금 뭐 영업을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야외 뜰이 야외 이렇게 있어가지고 일단 불 켜지면은 되게 좀 감성적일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시간 세 시 정도 좀 됐는데 굉장히 한가합니다. 여기도 되게 조개구이가 엄청 많습니다. 어, 조개구이 이제 좀 많이 먹어서 이제 질려가지고 이제 조개구이는 오늘 안 먹습니다. 안 먹을 거예요. 어, 제가 일단 처음에 가려는데 찾았, 찾은 것 같아요. 여긴 것 같아요. 여기 생맥주 팔고 간단하게 여기 노상인 같은 데인데 테이블 있어가지고 저기서 앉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안 계신? 진짜 안 계셔. 어, 일단 간단하게 먹을 거기 때문에 간단한 거 뭐 먹을까요? 왕문어에다가 생맥 하나 먹겠습니다. 아니, 맥주랑 꼬치 하나 시켜서 여기서 먹을 수 있어요? 예. 저기 생맥 하나랑 문어 꼬치 하나 주시겠어요? 예. 어, 여기가 음, 이렇게 막 뭐 이렇게 팔아요. 어, 뭐 이런데. 음, 이런 식으로. 앞에 슬롯이 있고, 여기 어, 이렇게 테이블이 하나, 두 개, 세 개, 한 네 개 정도 있네요. 여기서 지나다니시다가 간단하게 맥주나 그냥 한 잔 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어. 아, 시원한 생맥주가 어, 먼저 나왔습니다. 시원한 맥주. 아, 한잔해. 문어꼬치 나왔습니다. 문어꼬치. 와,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이게. 이야, 왕, 대왕문어, 대왕문어. 와, 이거 하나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근데 하나 먹어도 진짜 배부를, 배부르겠습니다. 와, 엄청 많아, 근데. 어, 이거 다 먹다가는 진짜 이따가 어, 배불러서 제대로 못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이따가 소맥은 어, 제가 못, 못 먹, 안 먹겠습니다. 소맥은. 정원, 정원가위 주셨네, 정원가위. 아, 이거 나무 자르라고. 아.
오. 지금 두 개, 세 개 먹었는데 어, 지금 너무 배불러요. 근데 진짜 솔직히 맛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시원하게 생맥주 한 잔 드시고 싶으면 그냥 어, 여기 들려가지고 간단하게 꼬치랑 생맥주랑 그냥 한 잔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저도 여기 처음 와가지고 그냥 어떻게 알기만 알아가지고 지나가다가 문 열어가지고 제가 한번 들어와 봤어요. 근데 아, 이거 말고 회오리 감자 시킬 걸 그랬나? 그냥 뭐 이런 게 있다. 어, 아시는 분은 뭐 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참고해 주세요. 그냥. 네. 세 개 남았어, 세 개. 솔직히 이거 다는 못 먹겠고, 어, 맥주도 이제 거의 다 먹었습니다. 어, 요 정도 남았기 때문에 요거 먹고, 어, 이제 딴 데로 이동할게요, 이제. 어. 안 먹어. 먹으면 안 돼. 어, 다 먹고 나와가지고, 어, 이제 이동합니다, 이제. 여기 갬성 보이세요? 감성? 저녁 때 되면은 아우, 굉장히 분위기 진짜 운치 있을 거예요. 진짜로 여기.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어, 소주 한 잔 딱 한 잔 먹겠습니다. 어, 분위기가, 어, 완전 갬성 레트로 포차 분위기. 어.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와서 앉았고 메뉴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두 번째 메뉴판. 어, 뭐 메뉴는 뭐 이렇습니다. 근데 어차피 저는 조개구이를 안 먹는다고 했으니까 조개구이 안 먹을 거예요. 그럼 뭘 먹느냐? 음, 뭘 먹어야 되지? 도토리묵을 먹을까? 회도 안 먹을 거야. 회도 안 먹을 거야. 그리고 아까 방금 먹고 와가지고 약간 배불러요. 어. 저는 정했습니다. 바지락 칼국수랑 도토리묵을 먹겠습니다. 도토리묵. 그냥 바지락 칼국수는 그냥 뭐 면보다 그냥 뭐 국물 떠먹으려고 뭐 소주 먹으니까 어. 뭐 해물도 뭐 들어갈 수 있, 있을 것 같으니까 뭐 일단 뭐 그렇게 먹겠습니다. 어. 어, 시킬게요. 그러면 도토리묵이 다 떨어졌답니다. 안 된답니다. 그래서 다른 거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전, 전 먹겠습니다. 뭐 이렇게 나왔어요. 어, 기본차는 뭐 대충 뭐 이 정도입니다. 어, 이렇게 나왔고, 자, 소주 한잔 따르겠습니다. 아까 소, 맥주를 먹었기 때문에 소주로, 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한잔 할까요? 한잔해. 또 메추리알 보면 못 참지.
따단, 다 까고 시작하든지 그러고 나서 편히 먹는 스타일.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직 대낮입니다. 대낮. 그래도 또 낮술을 먹어야 또 제대로입니다. 또. 어. 한 잔 또 먹었어요. 예. 오늘도 역시나 천천히 즐기겠습니다. 월미도 와가지고 또 처음 왔으니까. 근데 이런 분위기 술집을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따 저녁 때 되면은 어, 여기가 조명이 아주 기가 막힐 거예요. 이렇게 바깥에 야외도 있어요. 야외. 이런 분위기 어울러 엄청 좋아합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이런 분위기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전 나왔습니다. 전. 전 나왔으니까 한잔 할까요? 또 저는 또 꼬다리 부분 바삭바삭한 거 이거 맛있는 거 아시죠? 어. 음. 아, 인천에 오랜만에 와가지고 또 이 근처에 또 아는 형님이 계셔가지고 어, 좀 통화하느라고 한참 지금 통화하다가 지금 왔습니다. 어, 지금 뭐 김치전이 다 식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일단 뭐 그냥 먹겠습니다. 이 근처에 사시는 형님이 어, 계신데 통화를 했는데 어, 이따가 이쪽으로 오실 것 같아요. 음, 인천이라니까 어, 잠깐 대기하라네요. 어, 있어봐 어, 이러는데 갑자기 혼술 먹다가 또 형님 또 아시는 분 또 어, 만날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어, 아까 햇빛이 너무 들어가지고 잠깐 자리를 피했었는데 어, 지금 이제 해가 이제 다 기울어져 가지고 이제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이제 자, 이제 이 정도 남았어요. 이제 한 잔 먹겠습니다. 혼자 먹으니까 아직까지도 줄어들 생각을 안 해요. 이제 반도 제대로 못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어 뭐야, 갑자기 꽃나루가 날려요. 꽃가루가. 아유 뭐야, 왜 이래. 흩날려라. 메추리알 다 먹고 하나 남았어요. 아껴 먹어야지.
어, 이제 다 먹었습니다. 한 병 더 시키고, 어, 이제 국물, 국물 먹기 위해서 바지락 칼국수 이제 시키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왔으니까, 어, 술 한잔 또 해야죠. 그래도 면 한번 먹어볼까요, 그래도? 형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어, 이제 일 끝마치고서 지금 이제 오고 계시답니다. 한 지금부터 이제 한 시간 정도 걸린대요. 어, 형님 오시기 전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어, 형님이 저 혼자 계속 술 먹고 있으니까 저 혼자 꽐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아무 소용도 없다, 천천히 먹고 있어라. 술을 먹으면 이제 끝까지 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제 제가 먼저 가 있으면은 이제 오나 마나니까 이제 그런 염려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오랜만에 또 형님 뵈니까 선물 하나 제가, 어, 마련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가지고 인형 뽑기 해서 좀 뽑아 보겠습니다. 어, 이동할게요. 어, 지금 시간 여섯 시 십육 분. 지금 해는 이제 거의 떨어졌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조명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게 낮이랑 또 저녁 때랑 또 분위기가 틀리기 때문에, 어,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어떤지. 어, 분위기가 이래요. 야외 이렇게 분위기 굉장히 감성적이죠? 어, 이런 분위기. 어, 이런 분위기 아주 딱이에요. 딱. 어. 저는 뭐 원래 뭐 혼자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혼자 먹는데 누군가랑 또 같이 있고 이 자리를 같이 술 한잔 기울이면서 이런 저런 썰과 함께 이 분위기와 함께 묻어둔다면은 아주 금상첨화 아니겠습니까? 좀 오랫동안 좀 안 먹었어요. 어, 좀 기다리느라고 너무 안 먹어도 좀 그러니까 한 잔 먹게요. 어, 형님이, 어, 지금 이제 다 왔답니다. 어, 와가지고, 어, 이제 지금 주차를 하, 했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걸어오고 계신데, 제가 또 없으니까 좀 뭔가 좀 해야 되겠죠? 어, 사회생활 잘하는 사람들의 하는 거를, 어? 오기 시간에 이제 술 드시기 전에 좀 숙취 좀 하시라고 제가 좀 이렇게 준비 좀 하겠습니다. 어, 가겠습니다. 어. 계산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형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지금 이미 왔대요. 일단 뭐 들고 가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몇 년 만에 보는지 모르겠어요. 한 삼 년 만에? 삼, 사, 오 년 만에 보는지 모르겠는데, 어, 저기 있네요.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기 있어. <laughs> 에이, 예, 여보. 네.
아, 반가워.
오랜만에 형님?
야, 잠깐만요. 아이.
형님, 악수보다 좀 한번 나눠줘.
오, 오, 이 새끼.
아, 나 진짜 형님 진짜 오랜만에 진짜 봐요, 근데 진짜로. 아, 또 내가 또 형님 오신다고 내가 일부러 시간 맞춰가지고 또 이렇게 또 형님 좀 제가 드리려고 좀 이렇게.
어우, 견디셔도 사오시고.
예.
아니, 뭐 저는 그럼 우르사라도 하나 드릴까? <laughs> 아우, 고맙습니다.
아, 요거까지도. 어, 예.
찬 줘 봐봐. 자, 소맥 황금 비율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 또 뭐야 이게 또?
자, 여기에 보면 요 테두리까지만 담는 거야, 소주를.
이런 게 있어?
그리고 한 잔을 부어.
아, 그래?
그리고 또 여기까지 테두리까지 한 잔을 차가지고 또 한 잔을 부어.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소주를 내려놓고,
어.
그래서 자, 여기 보면 로고!
야, 경쾌하네.
로고에 빨간 점 보여?
어. 몰라, 안 보여 나는.
어, 빨간 점까지만 맥주를 따라주는 거야.
어.
그리고 가져가서 원래는 이제 쇠젓가락으로 하면 이렇게 딱 놓고 땅 치면 이게 섞이는 건데, 이건 나무젓가락이라 패스.
어. 아, 패스.
자, 한 잔 먹어봐.
아, 오케이, 오케이.
엄청 맛있어. 한 모금용인데 딱 좋아. 자, 오늘은 제가 얘랑 술 많이 먹고 이제 집으로 갈 겁니다.
형, 그거 한번 해줘요.
아이, 기다려봐.
오케이.
자, 좋아요, 구독 필수.
<laughs>